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38절에서 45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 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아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좀 더 확실한 표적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놀라운 치유와 권위 있는 말씀을 들었지만 그들은 더 큰 표적을 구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표적을 구한 이유는 두 가지로 유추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이 메시아 같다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직접 내가 메시아다 이 소리를 듣고 싶었을 수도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오랫동안 메시아를 기다려왔고 예수님이 사역을 통해 보여주신 능력은 그것을 기대하기에 충분했습니다. 둘째는 예수님을 인정하기 싫어서 더 큰 표적을 구했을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종교적인 권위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성전에는 사두개인들이 주류지만 예루살렘을 벗어난 지방에선 바리새인들이 주류였습니다. 영적 지도자로 존중을 받았고 중요한 결정에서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바리새인을 비판하는 예수님의 등장은 그들에게 위협처럼 느껴졌고 아무리 놀라운 표적을 보여줘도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은 듣보잡인 동시에 경쟁자였습니다. 예수님도 그러한 바리새인들의 마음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더 큰 표적을 보여주겠다가 아니라 요나의 표적을 제시하십니다.
요나는 니느웨로 가야 하는 선지자였습니다. 가서 니느웨 백성들에게 심판을 선포하고 그들이 회개할 수 있도록 이끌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것을 싫어한 요나는 다시스로 도망갑니다. 하지만 고래 뱃속에 갇혀 3일의 시간을 보낸 후 마음을 고쳐 니느웨로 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니느웨 백성들을 회개하도록 이끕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에게 요나를 거론하시며 두 가지의 의미를 담습니다. 첫째는 바리새인들이 요나 같다는 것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뜻을 싫어하고 자신의 마음에 맞춰 선택을 했습니다. 그 결과가 다시스로의 도망이었습니다. 거기엔 하나님의 뜻이 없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의 지금 모습이 그렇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자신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예수님이 사라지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그러니 표적을 아무리 봐도 더 큰 표적만을 구하는 것입니다. 요나는 고래 뱃속에 갇힌 3일 동안 마음이 낮아졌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고 자신을 거기에 맞추기로 결정합니다. 요나는 회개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품었습니다. 예수님도 요나처럼 땅 속에서 3일을 계시겠다고 하십니다. 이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만 요나와 다른 것은 회개해야 할 일은 예수님이 아니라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바리새인들입니다. 부활의 주가 다시 오시기 전에 그들은 회개함으로 하나님을 향해 서야 합니다. 그래야 구원의 백성이 되며 온전히 하나님의 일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즉, 요나의 표적이란 회개를 가리킵니다. 회개는 히브리어로 슈브입니다. 슈브는 돌이키다, 방향을 바꾸다의 의미가 있습니다. 곧 회개란 하나님 편에 서는 것입니다. 내 자아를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앞에 무릎을 꿇고 따르는 것이 회개입니다. 회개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마음에 모실 수 있습니다. 이는 선택이 아닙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하나님의 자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은 그 자리에 엄한 것을 갖다 놓습니다. 악한 영과 욕망, 교만, 미움과 저주 같은 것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있으면 그 삶이 온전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안 계시다면 아무리 마음의 집을 청소하고 수리해도 또 악한 영에게 마음을 뺏기고 죄에 사로잡힌 삶을 살고 맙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삶을 살며 많은 선택을 해야 하는데 그 기준이 하나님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믿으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합니다. 나의 생각과 마음이 잘 안 모아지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이 이끄시는 선이라면 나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려놓음은 내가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주님을 따라 우리가 함께 나타나는 것입니다. 곧 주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고 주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인 되시는 주님을 따라 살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음의 중심에 항상 하나님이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게 하옵소서. 마음의 중심에 항상 주님을 모시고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어디서 무엇을 하든 하나님 안에서 하게 하시고 주님의 생각과 마음을 나의 것으로 삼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신대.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리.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셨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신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리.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뿐이네. 네.